네, 진짜 끝난 거죠? 네. 네. 자, 다시 한번 멋진 무대를 열어준 우리 지휘자 선생님과 합창단과 오케스트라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어서세요, 오케스트라. 네, 아, 앉아있었구나. 네. 앉아있는 게 힘들었구나. 인사. 네, 잠깐만요. 이 상태에서 이제 공연은 그만. 기념 촬영 바로 하고 마무리할게요. 우리 지휘자 선생님도 오시고 출연진 어머님들 여기 순수한 공연단 먼저 일단 사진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회장님이랑 우리 처장님 나오시고요. 우리 지휘자 선생님, 우리 남자 선생님도 오시고 여자 선생님 같이 해서 순수한 출연진과 우리 처장님, 최절 처장님 나오시고 이명희 회장님, 우리 반주 선생님까지 해서 순 찍고 그 다음에 부모님 사진 찍을게요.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여러분 빨리 포즈를 취하시면 앉아있어요. 오케스트라 친구들은 다시 예, 앉아주세요. 아니 여기 앉은 상태에서 찍겠다고요. 이 상태, 이 그림이 더 좋아요. 네. 우리 처장님도 옆으로 가시고요. 처장님도 오시고. 네, 다 나올 거예요. 저도 나와. 처장님 올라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앞에 키가 엄청 크기 때문에 약간 엎드리세요. 약간만. 끝난 거 아니니까 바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잠깐만. 출연진, 우리 두 명의 우리 성악반 친구들 두 명 나오세요. 네. 아, 함께 했던 친구들. 자, 1시간 한 30여 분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진 찍고 자리에 앉으시면 마무리할게요. 사진 끝났다고 가지 마세요. 네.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자, 카메라 우리 사진 작가님 봐주세요.
이쪽 보세요.
저기.
자, 여기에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우리 앞에 저기 우리 작가님 보세요. 자, 웃는 모습으로.
자, 이쪽으로 보세요. 여기 이쪽으로 보세요. 여기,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자, 우리 작가님 손 흔드시는 분 쳐다보세요. 모두.
자, 뒤로 물러나세요.
나와.